깨진다, command 깨진다, comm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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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and.
예.
그렇지.
예. <laughs> 막았다.
너 SCV 뭐야?
<laughs>
SCV.
예.
SCV 다 잡히잖아.
예, 죄송합니다.
그래. 그래. 왜 이렇게 발키를 많이 뽑았어? 어? 발키를 왜 이렇게 많이 뽑았어? 이유가 뭐야, 발키리 많이 뽑은 이유가?
예, 그냥 뭐 다 잡으려고요. 예.
아, 그래?
예.
좋아, 잘했어.
예.
야, 그 정도면 그래도 나름 선전한 거야, 나랑 하면서.
네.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예. 오케이. 선생님 지금 노란색이 쳐들어갑니다. 조심하십시오.
누가 치더라 한다고?
노란색이 선생님 기지 쳐들어갑니다.
그래, 그래. 수고했어. 잘하네. 잘해. 왜 이렇게 아직까지 여유가 있냐, 너는?
예?
왜 이렇게 아직까지 여유가 있어?
아, 그냥 뭐 원래 여유 있게 플레이합니다. 제가 원래.
원래 게임할 때?
예. <laughs>
왜 이렇게 여유 있지?
예, 선생님 설마 저한테 지금 쪼르신 건 아니죠?
뭐라고?
예, 아, 아닙니다, 선생님.
아, 뭔 소리야, 그거?
예?
뭔 소리야?
뭐, 어떤 거요?
방금 뭔 소리 들렸는데?
아, 아무 소리도 아닙니다, 선생님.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너 뭐 하냐, 지금? 뭐 하는 거 같은데?
예, 선생님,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저 있는 거 아니야?
예, 아닙니다, 선생님. 예, 아닙니다.
너 배틀크루저 있는 거 아니지?
예, 선생님 아닙니다. 제가 설마 배틀 크루즈가 있겠습니까? 예?
진짜 없어?
예, 없습니다. 저 배틀 크루즈 뽑을 줄도 배틀 크루즈 뽑을 줄도 모릅니다, 선생님.
너 믿는다. 그래? 야!
예.
너 갈색 아니야?
예, 갈색 아닙니다, 저. 선생님, 저 갈색 아니라니깐요.
그래?
예.
배틀크루저가 있는데?
선생님, 지금 갈색이 쳐들어갑니다.
어.
조심하십시오.
뭐 들어온다고?
갈색이 쳐들어갑니다. 조심하십시오.
끝난 것 같은데?
예, 아, 괜찮습니다, 아직.
저 새끼 뭐야 저거. 야, 그래도 최선 다했다 진짜. 최선 다한 사람이 아름답다고 이런 소리 들어봤지?
예.
에, 잘했어 진짜.
예, 감사합니다.
내 마무리해도 되지?
예, 아, 뭐, 괜찮습니다. 예.
잘했어.
선생님, 아직 안 됩니다.
뭐라고?
아직 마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잘한 거야 궁금해. 내 해체를 깨졌다 씨.
아이, 뭐야, 얘?
<laughs>
아, 노랑이 새끼고. 미친 노랑. 야, 진짜 컴퓨터랑 이게 뭐하는 짓이냐, 이게.
예.
와, 내 컴퓨터 지게 생겼네.
선생님 설마 지시는 건 아니겠죠?
아, 당연하지.
예.
아, 이 새끼 뭐야, 얘? 아, 미치겠다.
<laughs> 선생님 설마 화나실 거예요?
어? 아니야, 아니야.
화나신 거 아니죠?
아니, 노란 새끼 잘하네. 노란 새끼. 야, 노란 새끼 왜 이렇게 잘해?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야, 멀티를 안 줘. 와, 나 씨. 와! 와.
선생님 설마 지시는 건 아니겠죠?
어?
선생님 설마 지시는 건 아니죠?
그래, 내가 너한테 가르치기로 했는데 지겠냐, 이거를.
예, 선생님 지면 진짜 실망합니다.
아씨, 쌍놈의 새끼가! 아, 미안, 미안.
아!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 노란색 컴퓨터 이 새끼 내 앞에서 가디언 짓고 있는데, 이거? 이거 또라이 같은 놈, 이거. 와.
선생님 멀티 없습니까?
어?
선생님 멀티 없습니까?
있어, 왜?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왜? 왜 물어보는데?
예, 아닙니다, 선생님.
뭔가 물어보는 이유가 있는 것 같다.
아, 아닙니다, 선생님. 예.
와, 미치겠다. 너 자원 얼마 있어?
저요? 아, 500원 있습니다, 선생님.
아. 아, 진짜로?
예. <laughs> Overlord만 찾기 신고 완료!
뭐해?
예, Overlord만 찾기 위해서 예, 선생님 공격했습니다.
오, 좋아.
예. 와, 선생님 잘하신다.
뭐?
선생님 잘하신다.
나도 알아.
예, 아, 잘하신다.
야, 너 지금, 나도 지금 멘탈 붕괴가 됐어, 지금. 노란색 때문에. 야, 나 지금,
선생님, 노란색 거 짰는데, 예. 와, 노란색 쩐다. 하야! 좋아! 와! 왔다! 죽어라! 와요! 와! 히드라! 왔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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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이겼다! 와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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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야!
예. 배틀크루저의 공격 SCV로 찌지기 공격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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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